추수감사절. 음, 저는 그 김사인의 조용한 일이란 짧은 시하고 이천구 년에 저는 노래는 잘 못하지만 장기하의 노래 중에서 어, 별일 없이 산다라는 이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이 가사를 음미하니까 아, 의미가 있구나. 그래서 이 김사인의 조용한 일 짧은 시하고 장기하의 노래 별일 없이 산다 이 가사를 한 주간 여러 번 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음, 짧은 시, 김사인의 시 조용한 일이라는 시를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도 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 철 이른 낙엽 하나 슬며시 곁에 내린다. 그냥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저도 말없이 그냥 있는다. 고맙다. 실은 이런 것이 고마운 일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도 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 철 이른 낙엽 하나 슬며시 곁에 내린다. 그냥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저도 말없이 그냥 있는다. 고맙다. 실은 이런 것이 고마운 일이다. 어, 김사인 시인의 좀 시를 찾아서 좀 몇 개 읽어봤더니, 아, 이, 쓴, 그 덤덤, 담담하다고 할까, 담담하고 일상적인 어조 안에 노동하는 일상, 변해가는 것들에 대한 곡진한 시선, 그러니까 정성이 지극한 간곡한 그런 시선을 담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 시를 몇 번을 읽으니까 처음에는 이런가 몇 번을 자꾸 읽으니까 큰 울림으로 어, 다가왔고, 어, 고단한 세계를 견디는 고요한 힘을 아, 이 시가 가져다 주고 있구나. 초가을, 나뭇잎 한 장 떨어지는 단순한 장면을 이 시가 그리고 있죠. 음, 이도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 철 이른 낙엽 하나 슬며시 곁에 내린다. 별로 유난하지도 않고 무덤덤하죠. 그래서 더욱 특별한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꼼꼼히. 그래서 제가 두 번을 읽었죠. 이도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 이 말에는 많은 함의가 숨어 있죠. 그러니까 유난스럽게 좋은 것도 행복할 것도 화려한 것도 없는 일상적인 우리가 보통 보내는 그런 어느 한때 마땅치 않다. 이런 표현이 있죠. 만족보다는 궁핍과 결핍을 나타내는 말. 무언가가 모자라고 부족한 상황. 아마도 별 볼 일 없는 사람의 필요한 저녁. 이런 저녁이 아닐까 우리가 대하는. 그래서 이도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론가 가고 싶어. 근데 갈 곳이 없어. 세상 사람들은 다 남 앞에 행복한, 행복해 보여. 나만 초라한 외톨이가 된 듯한 그런 풍경, 그런 상황이죠. 그런 이른 가을의 그 마땅치 않은 저녁 거리를 서성이는 우리가 무겁고 지친 발걸음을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매일 대부분 그렇게 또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조금은 초라하고 외롭게 구구절절 뭐 그런 사연을 품은 불행이나 고독일 수도 있겠지만 운명을 뒤흔드는 뭐 거창한 사연이 없더라도 그냥 그런 일상의 익숙한 남루 같은 것. 보통 사람들이 그런 표현을 하죠. 아, 술 한잔 기울이며 적절한 마음을 달랠 친구가 없는, 하나 없는 그 저녁에 낙엽이 하나 딱 떨어지죠. 그래서 내 곁에 머물죠. 그런 상황에 철 이른 낙엽이 유일한 친구가 되어주는 그런 상황. 참 막막하죠. 그러니까 이 시가 던져주는 사랑의 메시지가 바로 그 막막한 고정 고적 속에서 빛나는 곁이라는 것, 내 곁에 내린다는 것이죠. 철 이른 낙엽 하나가 떨어져서 정말 오도 가도 갈 데 없는 그런 내 곁에 이 낙엽이 딱 같이 내 곁에 있어. 유난히 요란하지도 않게 그저 조용히 말없이 곁에 있어준다는 거. 그냥 아무 일 없이 그냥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그렇게 머물러주는 존재. 그래서 이 시가 고맙다. 실은 이런 것이 고마운 일이다. 몇 번 읽어보니까 마음이 울리기 시작해요. 잔잔한 여운이 계속 남아있어. 이 시를 읽어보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랑의 여러 방식을 <clears throat> 되새겨보죠. 가족 간의 사랑, 뭐 연인들, 부부, 뭐 친구, 직장 동료. 그런 사랑이 반짝 빛을 내기도 했지만 그러나 서툴죠. 큰 기대를 가지고 서로 사랑을 얘기했지만 정말 아픈 적도 많았고. 그러니까 이 시가 던지는 고요한 곁의 사랑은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그런 사랑을 얘기하죠. 사랑은 참고 기다린다. 사랑은 친절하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는다. 교만하지 않는다. 사랑은 무례히 향하지 않는다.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다. 성내지 않고 앙심을 품지 않는다. 그래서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믿고 바라봐주고 견디어낸다. 사랑은 그래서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랑하지 않는 사랑의 방식을 남루한 어느 저녁 내 곁에 떨어진 그 낙엽 하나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고요하게 곁에 있어주는 사랑, 이것은 믿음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곁에서 조용히 바라보는 일, 믿어주는 일, 큰 소리 않고 기다리는 일. 그러니까 이런 사랑, 이런 사랑이 가실 줄을 모르는 사랑이고 상처를 주지 않는 사랑이고 사라지지 않는 그런 사랑이죠. 근데 우리가 이런 사랑이 참 서툴죠. <clears throat> 각자의 불완전함을 오롯이 받아들이는 사랑이며 각자의 난처함과 남루함을 있는 그대로 껴안는 그런 정직한 사랑이죠. 이게 특별한 것도 없어. 내세울 것도 없, 없는 고만고만한 하루야. 그런데 그렇게 내세울 수 없고 특별한 것도 없는 고만고만한 하루 속에서도 그런데 우리는 바람이 불어. 또 비도 와. 그리고 태양이 빛나기도 해. 그리고 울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해. 이게 우리 하루 삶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우리가 겪는 그런 삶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그냥 정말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소리 없이 내려앉는 낙엽. 우리도 그렇게 누군가의 곁에 있어주는 좀 이제 그런 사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닥달하는 사랑이 아니라 너 왜 사랑하지 않아? 보채는 이런 사랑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내 곁에 딱 떨어져서 곁에 있어주는 그런 사랑. 그래서 이 시가 울려주는 의미. 이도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 철 이른 낙엽 하나 슬며시 곁에 내린다. 그냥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저도 말없이 그냥 있는다. 고맙다. 실은 이런 것이 고마운 일이다. 이 시를 정말 몇 번 읽었습니다. 추수감사절이죠. 추수가 끝난 허, 허로운 벌판. 예전에 참 조금만 나가면 동네에 그런 허로운 벌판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경험을 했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마지막에 코스모스 몇 떨어지는 잎들. 근데 세상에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사람들은 저마다 제 인생의 무게를 감당하며 살아가죠. 반복되는 일상이 권태롭다는 생각에 뭔가 특별한 새로운 일을 꿈꿔보기도 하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별한 것도 없는 일상이 생각해보니까 우리 삶에 또 이게 이런 일상의 안정성을 부여해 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clears throat> 세상에 평안한 이런 평온한 일상을 누릴 수 없는 일들이 정말 너무 많죠. 아까 기도에서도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가자의 팔레스타인들 정말 오도 가도 못하고, 그렇죠. 갓난아이가 그냥 죽어가고 다 죽어가고 그런 상황들이죠. 우크라이나 전쟁 중인데 여기에 이제 관심 이쪽으로 가니까 몇 명이 죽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전쟁이 진행되는가도 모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프리카도 내전 참 아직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냥 중요한 뉴스가 너무 많으니까 나오지도 않아, 이제. 그냥 사람들이 몇십 명 죽어가는 건 뉴스도 아니고, 내전 중에 있는 아프리카 사람들, 세상을 떠돌고 있는 난민들은 또 얼마나 많은가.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생존을 위한 투쟁이 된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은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생각해보면은 진짜 별일 없이 사는 게 죄송스럽게 하지 않아요. 그렇죠? 나는 별일 없이 사는 게 또 얼마나 죄송스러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이천구 년에 장기하가 부른 노래 가사, 참 제목이 별일 없이 산다, 이걸 막 찾아봤더니 그런 노래 장기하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네가 들으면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들려주마. 아마 절대로 기쁘게 듣지는 못할 거다. 나는 별일 없이 산다. 뭐 별다른 걱정 없이 산다. 나는 별일 없이 산다. 이렇다 할 고민이 없, 고민 없다. 이 노래 가사 장기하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다시 장기하가 이어가는 건 네가 절대로 믿고 싶지 않은 이야기, 그것만은 사실이 아니, 아니길 엄청 바랄 이야기를 하겠다면서 또 이렇게 이어가죠. 나는 사는 게 재밌다. 하루하루 즐겁다. 나는 사는 게 재밌다. 매일매일 신난다. 근데 장기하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표정 없는 얼굴로 불러. 그 표정 없는 노래, 얼굴로 이 노래를 부르기에 이 가사가 어떤 때는 역설적으로, 역설적으로 그렇게 들리기도 하죠. 실제로 하루하루 사는 게 즐겁고 매일매일 신나게 사는 사람 얼마나 있을까? 근데 별일 없이 잘 살고 있습니까? 김메란 집사 별일 없이 잘 살고 계셔요? 참 단순한 질문인데 참 우리가 이 질문을 또 생각하며 답변을 해야 돼. 김상희님 별일 없이 잘 살고 계셔요? 네 <laughs> 네 맘대로 생각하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네 좋은 대로 생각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단순한 질문, 참 이런 질문들이, 이런 질문들 앞에 장기하가 부른 이 노래 가사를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 그냥 뭐 생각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자꾸 생각을 하게 되는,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하나 있구나. 아, 아무것도 당연하지 않구나. 어? 그러니까 추수감사절 하니까 감사, 감사라는 한 단어 속에 다 우겨 넣을 수 없는 그런 삶의 경험들이 우리가 얼마나 많은가. 그렇죠. 조금만 정직하게 우리 삶을 돌아보면은 감사의 심정에 복받쳐 살기보다는 뭐 사실은 누군가에 대한 원망, 억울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참 많죠. 그러면서 왜 그럴까? <clears throat> 그 까닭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본 문제가 그것입니다. 조금만 더 생각해 보니까 불평과 원망, 이런 데가 내가 사로잡힐 때가, 아, 지금 내가 누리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마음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금 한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인 삶, 우리가 다 누려왔던 삶이죠. 엄마 아버지가 나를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 가족들의 등교와 출근 준비를 해주는 거. 이거 일상적인 삶이지만 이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아, 이거 당연한 일 아니다. 이게 왜 당연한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당연한 일 아니죠. 부모님들이 다 일터에 나가서 속을 다 빼놓고 일하는 거. 그렇게 살아왔죠. 우리말 표현 중에 엄부렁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옛날에 농사지을 적에 야무지게 이제 볏단을 묶, 묶어놓죠. 근데 볏줄기를 몇 줄기씩 이렇게 뽑아서 몇 가지씩 꺼내 쓸 때가 많아. 그러면 그만 속이 헐렁해지게 되고, 그냥 속은 없어. 속이 비어 있어. 이럴 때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속은 비고 겉만 부푼다는 말이 엄부렁하다. 이게 나이가 들어가서 어른들, 뭐 저도 이제 어른 축에 끼어 있는데 얼굴에 주름이 다 잡히고 머리가 휘어지고 머리숱이 줄어든다는 것은 속은 아마 우리가 다 빼놓고 살아온 그런 결과, 그래서 엄부렁하다. 그런 삶을 살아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죠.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아이들이 건강에 자라는 거, 부모 말에 순종하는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죠. 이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건강하게 커졌고 부모 말에 순종해준다는 이것도 정말 당연한 게 아니구나. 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 우리 조그마한 공동체지만 오늘 추수감사절이 이렇게 같이 즐겁고 뭐 별거 아니지만 우리가 이런 공동체가 없다면 이런 즐거움을 누릴 수가 없겠죠. 서로 나누고 어울리고 이렇게 해놓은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죠. 당연하게 생각했지만 당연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랑을 내가 받는다. 사랑해야 될 사람이 있다는 거, 할 일이 있다는 거, 다 어느 하나 당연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니까 사람의 내가 살아가는 삶이 아, 사랑의 빛을 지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구나. 당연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적으로 고백한다면 아, 하나님의 선물이고, 또 우리가 수평적으로 생각하니까 누군가의 그 희생과 그렇죠, 돌봄과 누군가가 예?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아, 이런 것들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늘 익숙해져서 당연하게 생각하면 감사는 없어져 버리죠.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있는 게 당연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에 장기하가 나는 별일 없이 잘 살고 있다는 가사 속에서 아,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한 번쯤 우리가 같이 해봤으면은, 그리고 그 생각을 어, 깨어있어 자꾸 삶의 감각을 깨우면서 그렇게 좀 살아갈 수 있다면은 추수감사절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짧은 이야기 하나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가인과 아벨 이야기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라고 알고 있지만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인류 최초의 감사사건이기도 하죠. 감사와 죄를 진다는 게 종이 한 장 차이라. 가인 이야기를 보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성경은 가인은 잘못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제대로 제사를 드렸다. 절대 이렇게 말하지 않죠. 어렸을 적에는 주일학교 애들한테는 아, 아벨은 정성스럽게 잘 드렸고 가인은 그냥 아무렇게나 드렸다. 이렇게 한 것은 절대 성경은 그렇게 얘기 안 하는데, 우리는 가인은 안 받았고 아벨은 받았으니까 왜 그렇게 했을까를 그냥 우리가 생각해서 아, 정성스럽게 받으면 받고 그냥 시답지 않게 했으면 안 받고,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단지 아벨의 것은 기쁘게 받으셨다. 그런데 가인의 제사는 기쁘게 안 받았을까? 하나님이 왜 그러셨는지는 몰라. 성경이 얘기를 안 해. 많은 해석을 할 수는 있지만 그 해석이 뭐 서로, 서로 다른 주관적인 해석일 수가 있죠. 얘기를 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것이 너무나 많아요. 응? 모르는 것이 어떨 땐 당연할 때가 많아. 왜 그렇게 하셨을까? 왜 받고 왜 안 받았을까? 근데 진짜 문제는 이제 제사 이후에 벌어지죠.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화가 나죠. 몹시. 몹시 화를 냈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찌해서 네가 화를 내느냐? 왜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clears throat> 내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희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우리 마음에 쏙 들기도 하죠. 아벨의 제사를 잘 받으셨던 것처럼. 근데 우리를 절망하게도 하고 원망하게도 하죠. 가인의 제사는 잘 기뻐하지 않으셨죠. 절망하게도 하고 원망하게도 하고. 근데 성경이 말하는 것은 골자는 그거야. 하나님의 처소에 이러쿵저러쿵 판단하거나 비판할 수 없다. 이런 말씀도 하셔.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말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신앙이라는 것이 그런 거야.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이라는 거야. 잘 인정하라는 거야. 조금 더 나아가서 감사하라는 거야. 근데 이렇게 금방은 안 되죠. 그래도 막 신앙의 투쟁도 해보고 뭐 자기 나름대로 내적인 갈등도 겪고 어떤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우리가 아 그렇게 아 이럴 수가 있구나 이걸 받아들이게 되고 수긍하게 되고.
정말 어떤 때 감사하게 되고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가인은 감사하지 못하죠. 자기의 제물이 받아들이지 않자 화를 내고 고개를 떨구고 잘못된 마음을 먹기 시작하죠. 근데 여기에서 죄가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개를 떨구고 가인이 땅만 바라보고 자기 생각, 자기 마음만 생각하죠. 그러니까 그때 감사의 마음은커녕 원망의 마음이 당연히 가인을 지배하기 시작하죠. 근데 죄라는 것이 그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를 낚아채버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해야만 우리가 정말 제대로 살 수 있는 존재. 성경은 또 이걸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감사할 일들, 아, 좋은 일들, 즐거운 일들, 대학에 합격한 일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룬 일들, 이런 것들은 그냥 쉽게 감사하죠. 그런데 잘못된 것, 낭비한 것, 실망한 것, 어려움에 빠진 것, 고생한 것, 이런 것들로 우리가 감사한 분이 있나? 저를 비롯해가지고 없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야 감사하죠. 내 마음에 들어야 감사한다. 그러면은 이게 가인과 똑같다는 얘기야. 생각해보니까 가인이 딱 그랬어. 우리가 딱 가인의 수준이지 뭐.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그럼에도 그런데도 이게 잘 안 되죠. 우리는. 그러니까 같이 함께 그런데도 그럼에도 감사하는 그런 삶. 그래서 누군가가 뭐 묘비명이 뭘 쓸 것인가, 다 이번 금요일 날인가 뭐 할 때 뭐 고민이 된다고 하는데 추수감사절에 딱 저는 생각한 것이 돌아보니, 돌아보니 그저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이 딱 우리의 마침표가 된다면은, 내 비석에 말 한마디가 써줄 수 있다면은 그저 돌아보니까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런 삶이 좀 더 넉넉하게 우리한테 다가온다면은 우리가 삶의 죽음이라는 것을 그래서 마침표가 이렇게 고백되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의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 갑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같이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조금 더 그냥 우리의 삶의 마침표가 돌아보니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의 마음을 더 열고 주님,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을 내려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